Good morning Embrace 여러분. 추운 날씨지만 따뜻하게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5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던 거룩한 여자들도 이와 같이 자기를 단장하고 자기 남편에게 순복하였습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인이라고 부르면서 그에게 순종하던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선을 행하고 아무리 무서운 일도 두려워하지 않으니 사라의 딸이 된 것입니다. 아멘. 어제와 이어서 베드로는 거룩한 그리스도인 아내의 역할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간 거룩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등장합니다. 베드로는 사라가 자신의 남편 아브라함에게 순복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순복하다라는 뜻은 주인의 명령에 복종함을 나타낼 때 사용되었던 단어였습니다. 그리고 사라는 남편이 아브라함을 로드라고 표현하며 불렀습니다. 우리는 이 시점에서 남편을 부르는 호칭과 남편에게 주인을 따르듯 순복해야 하는 것에 아마 놀랐거나 의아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성경적 남편과 아내의 역할입니다. 지난번 매일 묵상이었던 에베소서 말씀 다들 기억하시나요? 에베소서 5장에선 남편과 아내의 역할에 대해서 우리가 나눴는데요. 남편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리고 자신의 몸을 사랑하는 것처럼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내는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신 것처럼 아내의 머리가 된 남편에게 복종해야 하며 남편을 존중해야 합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듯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 3장의 맥락에서는 남편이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가 남편일 경우에 아내는 그 배우자와의 관계에 어떠한 모습이어야 하는지에 대해 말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사라는 어땠을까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목숨을 위해서 아내 사라를 자신의 누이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행동은 말씀에 불복종하는 모습이었지만 사라는 남편을 위해 기꺼이 고통을 감수하며 남편의 생명을 구하려는 그리스도와 같은 결정을 하며 남편의 말에 순종했습니다.
그리스도인 아내로서 새로운 정체성을 통해 믿지 않는 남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며 성경적인 아내의 모습으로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 말씀처럼 썩지 않는 온유하고 정숙한 마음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단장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악이 아닌 선을 행하며 지켜내는 것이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남편과 아내의 관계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 믿지 않는 자들과 함께 살아가며 어떻게 우리의 정체성을 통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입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내야 하는지 우리는 고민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학교와 직장 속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돌아봅시다. 우리의 배우자, 자녀, 직장 동료 및 상사, 학교 친구들 등 많은 이들 가운데 세상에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지체들은 없는지, 그리고 그들에게 어떻게 빛으로 인도해야 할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거룩한 정체성을 어떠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선을 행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사랑하며 존중하는 모습으로 거룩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신가요? 우리의 마음을 온유와 정숙한 마음으로 속사람을 단단하게 하여 세상 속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지키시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믿지 않는 배우자, 자녀, 직장 동료 및 상사, 그리고 친구들을 위해 지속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거룩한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믿지 않는 가정 속에서 혹은 세상 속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때론 버겁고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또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우리의 악을 드러내지 않고 선을 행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사명을 이뤄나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의 마음을 세상 속에서 지켜내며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어둠 속에서 빛을 내는 자녀로서 살아가는 임브레이스가 되기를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빛에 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임브레이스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